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알로라 나시 파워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카맨이 지금 나시, 알로라 나시를 CP가 좀 든든한 걸 좀 많이 잡아놨어요. 2300짜리도 있고, 그리고 뭐 2200짜리도 있고, 풀 기술과 이제 드래곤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알로라 나시가 얼마나 괜찮은지 오늘 여기 보면 두두두두두 어드벤처 위크로 새롭게 등장한 2성 레이드 보스인 마그카르고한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멘의 알로라 나시 라인업입니다. 첫 번째는 2300짜리 드래곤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알로라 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풀 기술을 가진 알로라 나시예요. 그리고 드래곤 풀 이렇게 약간 조합을 해가지고 라인업을 구성해봤는데, 자, 이 친구들이 마그카르고를 잘 무찌를 수 있을지, 그리고 체육관에서도 얼굴을 안 보여줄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체육관에서 얼굴 한번 보자. 자, 알로라 나시가 등장했습니다. 와, 마그카르고보다 훨씬 커요. 마그카르고가 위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자, 드래곤 기술을 가진 알로라 나시입니다. 드래곤 테일과 용의 파동을 가지고 있고, 자, 이렇게 한번 기술을 조금 피했다가 한번 써볼게요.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윙 하면 이렇게 막 입에서 뭐가 나가는데, 와, 알로라 나시 얼굴에서 이 용의 파동 빔이 나갑니다. 기술도 굉장히 잘 먹히고, 근데 방어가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자, 용의 파동 한번 먹이면 마그카르고 피가 까집니다. 자, 드래곤 나시 괜찮네. 마그카르고의 피를 많이 깠습니다. 다음은 이제 풀나시가 등장했습니다. 아, 풀 기술은 효과가 별로라고 뜨네요. 그래도 시폭탄 야무지게 먹어야지. 자, 시폭탄 먹이고, 시폭탄. 자, 시폭탄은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 기다렸다가. 다 써버렸네. 자, 그러면 여기서 시폭탄 한번 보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버히트 한번 맞아주면, 와, 피가 많이 까지네. 자, 시폭탄. 아, 그냥 얼굴에서 그냥 열매 같은 거 하나 톡 던지네요. 마그카르고는 깨야 알로라 나시인데, 오, 알로라 나시의 솔라빔 굉장히 멋있네요. 자, 한번 오버히트 싹 피해주고, 뭐 컨트롤로 한번 이겨볼게요. 컨트롤로. 자, 기다렸다가 솔라빔 한번 더 가자. 솔라빔. 오, 솔라빔은 꽤나 먹히네, 마그카르고한테. 9, 8, 7. 솔라빔 한번 잘 먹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도, 아, 시간 초과로 못 이기네요.
별의 모래만 일단 받았네. 자, 카맨이 알로라 나시 파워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냥 일반 나시에서 외형만 변하고 그리고 드래곤 기술만 이렇게 추가한 느낌이에요. 그래, 막 알로라 나시라고 해서 드래곤 타입이라 해서 굉장히 좀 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일반 나시랑 CP도 약간 비슷하죠. 카맨이 오늘 알로라 나시 파워 체크를 해봤습니다. 아마 포켓몬고에서도 이제 알로라 나시를 시작해서 알로라 포켓몬들을 하나하나씩 싹싹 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카맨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